저희 앵콜곡 준비됐나요?
준비 안 됐다면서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근데 카메라를 다 들고 있네요 이제. 카메라 울렁증 있는데 어떡하지?
큰일 났네.
난리 났네. 큰일 났네.
뭐야, 선글라스 근데 선글라스 우리
드셨으니까.
어디다 버리셨어요?
왜 이렇게 일찍 꺼냈어요?
네?
저희 선글라스 끼고 계속 하는.
아, 지금도요?
그럼요, 그럼요.
이 노래도요?
그럼요.
예, 그렇게 약속해.
아, 이 노래
아, 네.
아, 이거는 이 곡에 어울리진 않지만 쓰고 하시죠.
또 색다를 것 같습니다. 아, 색다를 것
벗을까요?
아니, 쓰죠.
벗고 다시 또 쓸
아, 그럽시다.
아, 그럴까요?
이유가 있으니까.
경민 씨 말을 들어야 됩니다.
왜 안 벗으세요?
아, <laughs> 이걸 특별한 또 안경을 주셔가지고.
네네.
원래는 뭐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이런 노래 불러야 될 것 같은. <laughs> 아, 준비를 안 했다고 했는데 사실 또 팬텀 싱어가 준비를 안 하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의 기대에 만족을 시켜드리기 위해 다채롭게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 정말 마지막 곡이 될 것 같은데요. 뜨거운 가슴으로 1회 라라라 크로스오버 페스티벌 잊지 않고 사랑해주시고 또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노래하겠습니다.
예. 음악 주시죠.
너와 나 지금 여기에 두 손을 마주 잡고 찬란한 아침 햇살에 너의 다짐 새겨봐.
멀지 않아 우리 함께라면 We are the champions tonight. 이기리라.
Mi amor, il momento impera, ora me sentori il momento ora o Caribe, mi amor, il momento ave pero mentio, impedimenti ora.
뛰어라 가슴을 열고 푸른 하늘을 향해 챔피언 승리를 위해 함께 달려나가는.
멀지 않아 우리 함께라면 We are the champions tonight. 이기리라.
가자! 모두의 축제, 서로 편가르지 않는 건 숙제. 소리 못 치는 사람 모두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강강술래 강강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퍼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커져 퍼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있던 땅덩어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사랑인데 가슴 잡고 화끈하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리 어서 남녀노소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네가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다 같이 소리 질러! 존경과 학생 서로 대립했었지만 나이 같아. 서로 열광하는 것만 같아. 모두 힘을 모아 하나로 합세 하나로 합세. 모두 힘을 길러 자유로이 질러 자유로운 외치며 저기 높은 하늘을 질러 소리 질러. 우리는 자유롭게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사랑인데 다같이 모두 함께 놀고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파면 없이 성별 없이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네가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을 즐기는 네가 챔피언. 우리 롯데 콘서트 여러분 즐길 준비되셨습니까? 다 같이 소리 질러! 질러볼까 더 크게 뛰어올라 더 높게 내일 걱정은 내일 모레 1, 2, 3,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한 방인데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주먹을 빡 쥐고 하늘로 하늘 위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을 즐기는 네가 네가 소리 지르는 네가 인생을 즐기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챔피언.
아유, 어지럽네.
야, 세권 씨.
네, 동달 씨 3번으로 가시고요.
아, 3번으로 갈까요? 알겠습니다.
자리 좀 4번으로 오세요.
아유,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우신가요? 네. 그러신가요? 네. 좋아요? 네. 저도요.
저도요.
아, 이제 진짜 준비한 앵콜곡은
네. 그렇죠. 이거 좀 벗겨주면 안 될까요?
아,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자켓 어디 있어요?
싸이의 챔피언이라는 곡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예. 근데 저희가 리허설을 그냥 합주를 하는데 세권 씨가 미친 듯이 잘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예.
거의 신들린 듯이 그냥.
예, 그냥 막 혼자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여기로 몰아주자. 네. 저 벨트를 제가 쿠팡에서 샀습니다.
진짜요? 첫 합주날 바로
얘가 나를 물 먹이려고 벨트를 사가지고.
아니, 뭔가 좀 더 재밌는 게 있을까 해가지고 쿠팡에서 바로 3만 얼마 주고 사가지고 오늘 참 성공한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좋았어요. 계좌이체 해드릴게요.
<laughs> 근데 너무 혼자 캐리해줘가지고 이렇게 같이 저희는 관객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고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세권 씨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저만
진짜 앵콜을 들려드렸고 이제 사실 진짜 마지막 곡이잖아요.
그렇죠, 진짜 마지막 곡입니다.
예.
보내드려야죠, 여러분 이제.
보내드리기도 하고 또 마지막 곡을 여러분들 들려드리기 전에 이 곡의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 오늘 또 역사적으로 굉장히 뜻깊은 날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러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께 뭔가 또 라임클랑과 레테아모르가 이런 흥도 많지만 또 이런 어떤 좀 메시지 있는 영향력 있는 어떤 그런 사운드, 노래 여러 가지를 좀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는 게 또 우리 팀만의 색깔이다라고 생각해서 준비했습니다.
근데 그 전에 카라는 좀 내리시고.
이거 원래 원래 올라가.
아직 흥이 안 내려가서.
아, 원래 올라가.
원래 올라가.
네네.
성식 씨는 오늘 말하지 마세요.
사과를 많이 하네.
형들은 테토야. 어? 그리고 형 자리로 좀 가줄래?
죄송합니다. 예. 그래도 우리 좀 붙을까 봐요.
네.
죄송합니다.
저희 공연이 또 공교롭게 8.15 하게 됐잖아요.
저쪽에 조명이 없는데요?
그래서
그 숫자에서래 각자 숫자에.
아, 숫자에. 숫자에.
아, 예.
5번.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이 가슴에 어떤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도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많은 곡들이 꾸려졌습니다. 흥도 넘치고 열정도 넘치는 시간이 됐고요. 정말 마지막 곡이겠죠? 이 곡이 그날을 기약하며 노래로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2천만 동포의 깊은 한숨을 대신하는 불어오는 비바람.
잠자던 내 영혼 지친 나에게 스쳐가는 말 안에
이제는 떠나가야 할 시간, 그것은 너의 길.
험난한 시련을 겪을 수밖에 없겠지. 머나먼 타국 땅에서. 하지만 그것은 내게 주어진 운명.
잊을 수 없는 것, 빼앗긴 조국 사랑하는 우리의 부모 형제.
우리가 가는 길 기약 없는 내일과 두려운 미래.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어. 우리 후손 위해.
시간이 흐르면 역사 속에서 사라져 이름도 없겠지만
나 오늘 이 순간 후회 없이 살고 싶어. 그날을 위하여 우리 모두 어깨 감싸며 말하네. 힘을 내자고. 바람이여 도우소서. 우리에게 힘을 주어 이 앞에 있는 그날을 위해. 자, 우리들의 외침 세상이 들으리라. 민족의 우리 뜨거운 열정.
사랑하는 조국을 위해.
안 되시면 삭제.